하시는 여성분들이 선생님 저는 밥을 진짜 거의 안 먹는 것 같은데 살이 안 빠져요. 자, 그분들은 간식을 드세요. <laughs> 간식. 예를 들어서 내가 무심코 먹은 쪼꼬볼 하나, 내가 무심코 먹은 눈에 띄네, 이런 거 있죠. 눈에 띄어서 나도 모르게 먹었던 그런 간식들. 그런 간식들은 내가 식사를 안 하고 섭취하시게 되면은 100% 흡수 다 해버립니다. 몸으로 다 땡기는 거야. 그러니까 살이 안 빠지겠죠. 왜? 주 에너지원이 들어오니까 계속. 그렇기 때문에 자, 그러면 제가 오늘 정리를 좀 할게요. bulk up을 원하시는 분들은 용량을 정해서 적당한 식사를 자주 해주세요. 네, 5번에서 많으면 6번까지. 그리고 다이어트를 한다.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해주시고 그 사이 시간에는 절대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.